네, 자, 두 번째 소개시켜드릴 순서인데요. 자, 두 번째 소개시켜드릴 차량은요. 자, 제 아우디. 제가 외제차는 잘 소개를 안 시켜드리는데 오늘 또 좋은 매물이 있어가지고 한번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자, 아우디 십육 년식 a6 삼오 콰트로 프리미엄 C seven 모델입니다. 자, C seven, C seven의 콰트로 프리미엄이라고 하죠.
이름이 엄청 기네요.
네. 근데 이제 삼오라고 해서 삼천오백 씨씨가 아니고요. 씨씨는 이천 씨씨입니다. 그냥 모델명이고요. 자, 이거는 신차 금액이 육천팔백오십만 원 정도 되고요. 지금 내놓은 가격은 삼천백오십만 원입니다.
어, 반값이네요.
네, 가격, 그러니까 키로수는 지금 육만 칠천 킬로미터 정도 탔고요. 사고는 없습니다.
키로수는 되게
네, 그쵸. 좋으니까 제가 소개시켜 드리는 거고, 저는 웬만하면 외제차 십만 넘은 거는 소개 안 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대표님은 외제차를 그렇게 많이 좋아하시는 편은 아니잖아요.
네. 그쵸. 차가 일단은 뭐 보여지는 거나 이런 거 좋은데 이게 이제 가져가셔서 이제 수리비 이제 아무래도 이제 소모품 비용이나 유지 비용. 그 제 주위에는 이렇게 외제차 타는 사람이 <laughs> 많지는 않은 것 같고 찾는 사람은 많이 있는데 요즘엔 좀 대세가 외제차잖아요. 근데 가격대가 제가 봤을 때 외제차 설명드릴 때 항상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제일 많이 찾으시는 가격대가 삼천에서 사천만 원대예요. 솔직히 십만 넘어간 차들, 이런 차들도 많이 있지만 저는 꺼, 좀 꺼려해요. 구한다고 이천만 원대 이런 거 이천만 원대도 있어요. 막 십오만 원 되는 것들. 근데 그런 게 문제가 뭐냐면 솔직히 이 타시는 분들이 뭐 대부분 삼십 대 사십 대다 보니까 고속도로 뭐 이렇게 다니시다 보면은 고속주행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죠. 근데 아무리 이게 차라고 독일 차가 좋다고 해도 제 관점에서는 이게 막 너무 급가속 급출발을 하다 보면 사람이 아무리 그래도 이제 심장이랑 똑같기 때문에 무리가 많이 갑니다. 특히 디젤 차들 엄청 밟고 다니십니다. 그러면 오일이 안 셀래야 안 셀 수가 없습니다. 사람 몸이랑 똑같이 생각하시면 돼요. 오일을 그, 그 대신 오일을 자주 갈으신다고 해도 너무 급하게 출발하시거나 그러시게 되면은 이 아우디, 벤츠, 비엠더블유 다 똑같아요. 아무래도 오일 안 새는 차 없습니다. 십만 넘어가면. 진짜 그 디젤차 타시면서 정속주행 하시는 분들, 특히 외제차 젊으신 분들 보면은 <laughs> 정속주행 하시는 분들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하여튼 이게 육만 킬로미터 탔고요. 사고는 없습니다. 자, 이 차량이 아우디 중에서 제일 많이 팔리는 모델이에요. a6 모델이. 그리고 그 전에 뭐가 바-, 바뀌었냐면 그릴 자체가 굉장히 넓어졌죠.
음,
아우디도 이제 실내랑 외관 이런 걸 디자인 업그레이드 많이 합니다. 지금 신형 나온 모델은 좀 더 많이 바뀌었지만요. 그리고 이 차량은 연비가 한 공인 연비가 십사, 십사 킬로미터.
오, 잘 나오네요.
근데 제가 그 정속주행 했을 땐 제가 알기로 한 십팔, 십구 도 나옵니다. 진짜 백 킬로미터 크루즈 했을 때.
오,
그 다음에 마력은 백구십 마력.
볼까요?
네, 외관 한번 보시죠. 또 설명을 드릴게요.
어, 색깔도 되게 깔끔하고
그죠. 검정색보다 저는 이 남색 계열이 더 멋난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외제차는 이런 게 약간 스포티하고 좀 멋있더라고요.
네, 그렇죠. 근데 아무래도 외제차 제일 순위는 케이 세븐 우리 국산차랑 똑같이 색, 색깔은 무조건 흰색이 제일, 뭐 시세가 이거보다 만약에 흰색이면 이거보다 한 시세가 백만 원, 이백만 원 더 올라갑니다.
하얀색. 아, 그쵸. 어, 네, 엑스타로 바꿀 수도 없고. 와우.
티디아이 이천 씨씨인데 힘이 남아 돌죠, 외제차들. 타이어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앞 타이어 한번 보시고 뒤 타이어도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이제 나이 드신 분이 또 타신 거예요. 실내도 깨끗하고요.
진짜 깨끗하다.
네, 관리를 잘 하셨습니다.
아, 저는 여기 등이 이게 너무 예쁘다.
그리고 이분은 제가 알기로는 저 아우디만 가셔서 관리를 하셨다고 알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바우처도 아직 남아 있는 거고요.
어. 아우디는 시동 걸 때 여기 올라오는 이, 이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네, 그 아우디의 이제 컨셉이죠. 그 엘이디도 이제 등도 다 빨간색이고요.
요거, 요거.
네, 그렇죠.
요게 또 아우디의 멋이지 않을까.
자, 키로수 육만 칠천팔백 킬로미터 탔습니다.
자, 외제차는 뭐 설명드릴 게 크게 없어요.
어, 저렇게도 보이네요.
후방 카메라, 그다음에 이게 쭉 메모리 시트, 네, 메모리 시트, 뭐 전자 파킹, 내비게이션,
이거 하고 조그맣게 여기 또 선루프도 들어가.
네, 썬루프가 이제 파노라마가 아니죠. 그 다음에 여기에 하이패스가 여기에 달려 있습니다.
그거 하나가 참 아쉽네. 어, 하이패스가 이쪽에 있어요.
차량 설명서 여기 다 들어가 있고요. 네, 이쪽으로 다신 거예요.
어,
제가 다 설명드릴 거고,
야, 계기판이 진짜 예쁘네요.
네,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옵션 사항은 솔직히 외제차보다 편의사항 같은 경우는 국산차가 더 좋아요. 이거의 또 단점은 이거는 이제 뭐 헤드업이 없다는 거. 헤드업 디스플레이요.
이 카메라 목이 좀 고쳐져 가지고 이제 들고 찍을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도 메모리 시트도 있고, 보시면은 전동. 야, 에이식스가 예쁘네요. 오랜만에 또 제가 예쁘다 예쁘다 계속 하는데 진짜 예쁜 녀석이니까 예쁘다 그러겠죠? 실주행 거리가 육만 칠천팔백이십사 킬로미터. 육만밖에 안 탄 아우디 A6. 가격대가 생각보다 괜찮아가지고 좀 많이 탐이 나긴 하는데 얘는 진짜 제가 한번 박으면은 뭐 끝날 것 같아요. <laughs> 어디 박거나 그러면은 저는 이제 끌 수 있는 능력이 안 되기 때문에 좋은 주인분을 찾기를 바랍니다.
자, 뒤에 독립식 에어컨이 따로 있습니다.
어,
리어 에어컨이죠. 열선 시트 되어 있고요. 통풍 시트는 없습니다.
음. 아, 그리고 가격 그 뒷자리는 좀 어떠세요?
근데 그렇게 뭐 이게 아우디 하시면 이 모델 자체가 그냥 그랜저급보다도 그냥 소나타 등급이라고 보시면 돼요.
앉아보면? 음.
소나타 그랜저 중간? 이렇게 표현해야 되나?
어, 전동 트렁크인 줄 알았네. 어, 전동 트렁크인가요?
네, 전동 트렁크입니다.
야,
아우디 외제차들은 그렇게 좁지만, 네, 좁지 않습니다.
이래서 외제차 하나 보네요. 어, 진짜 크네요.
그래도 그렇게 큰 건 아닌데요. 그래도 중형차급.
<laughs> 아니, 저도 볼 일이 별로 없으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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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워 트렁크입니다.
와우. 차가 일단 되게 깔끔하게 관리도 잘하셨고.
네, 네, 깔끔하게 관리하셨습니다.
아, 그리고 아우디는 이게 특징이죠. 요렇게 일자로 한 번에 켜지는 게 아니라 요렇게 그라디언트 약간 그런 쪽으로 점등이 되는데, 아, 저 부분이 정말 멋있더라고요. 뒷자리를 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요런 크롬 몰딩 같은 게 되게 고급스럽게 잘 돼 있고요.
뒤에 시트를 앉아보시면은 어, 확실히 단단한 느낌은 좀 있는데 막 엄청나게 편하진 않네요. 그래도 앞자리 운전하는 사람이 편하면 됐으니까 운전좌석은 진짜 편해요. 그리고 아우디의 특징인 저렇게 빨간색, 기아처럼 빨간색을 썼는데 기아가 빨간색을 따라한 건가? 모르겠어. 근데 아우디는 딱 이렇게 타서 밤에 보면은 저 빨간색 불들이 정말 예쁘죠. 그리고 내비게이션도 저렇게 나와 있다가 시동을 끄면 들어가고, 계기판도 정말 멋있고 하차감이 가장 좋겠죠, 이 차는. 어우, 여기에 또 송풍구가 있네요.
자, 오랜만에 제가 외제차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이 외제차 소개시켜드리는 건 이제 삼천만 원대 매물 좋은 거를 한번 소개시켜드린 겁니다. 이 차량은 자신 있게 소개시켜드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제 키로수가 아직 육만 킬로밖에 안 탔고, 아우디에서만 관리하셔서 이런 뭐 차에 문제 있거나 그러셔도 다 아우디에서 다 처리가 가능하고요. 바우처 아직 이제 뭐 소모품 같은 것도 좀 사용하시는 게 남아있기 때문에 이건 자신 있게 권해드릴 만합니다. 이것도 빨리 전화 주셔야 될 겁니다. 앞으로 외제차를 조금 간간히 소개시키도록 노력 한번 해보겠어요. 근데 저는 좀 제 기준에서 이거 한 대 팔고 끝이 아니기 때문에 좀 여러 가지로 생각하는 부분이 있어서 외제차는 좀 소개시켜드리기가 제 나름대로 진짜 좋지, 아, 가격 대비 그다음에 차 상태 이런 거 키로수 다 보기 때문에 그런 게 괜찮다 싶으면 소개시켜드리지, 뭐 말도 안 되고 너무 차량 상태를 너무 안 좋은 거는 좀 권해드리기가 그렇기 때문에 그 점 유념하셔가지고 보시면, 구독하셔서 제가 권해드린 차 보시면 괜찮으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자, 또 세 번째 차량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Okay.